영어 조기 교육에 대한 관심이 어느 때보다 뜨거운 요즘. 우리 아이 영어 교육.
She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Saint Rosa is the best food.
수많은 정보 속에서 과연 우리 아이에게 맞는 올바른 영어 교육은 무엇일지 그 해답을 찾아가 봅니다. 경북 구미시의 한 영어 학원. 아이들에게 영어란 낯선 도전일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나 이 학원의 아이들은 영어를 자유롭게 사용하며 즐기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환경이 가능했던 걸까요?
유치부 친구들과 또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이 다니는 영어학원이기 때문에 옛날처럼 공부로 영어를 배우는 게 아니라 첫인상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친구들에게 즐거움과 자신감을 심어주면서 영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영어를 재밌게 받아들이기 위한 수업 중 하나, 바로 역할극입니다. 이곳의 수업은 아이들이 직접 이야기 속 주인공이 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요정 역할이야. 나무꾼.
The time.
제법 진지한 표정으로 시작된 역할극. 외웠던 문장은 살아있는 대사가 됩니다.
Stop, that's my house. Really, I'm sorry. Hi, man. I
역할극을 통해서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영어의 구조를 몸으로 익힙니다. 배웠던 대사를 직접 사용하며 감정을 표현하는 경험. 아이들은 어떻게 느꼈을까요?
정말 재밌었어요. 처음에는 어려웠는데 좀 연습하니까 쉬워요. 책으로만 외울 땐 잘 안 외워졌는데 직접 말하면서 외우니까 훨씬 더 잘 외워져요. I want 1, 2, 0.
수업 후 영상 숙제를 통해서 배운 내용을 복습하는 아이들.
I get the first one. I get the old. Needed to know when she is free.
이 과정을 통해 영어 표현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없애갑니다.
이제는 영어를 단순히 시험을 목적으로만 배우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 친구들은 더 나아가서 더 많은 나라에서 더 많은 사람들과 언어를 통해서 할 텐데 그거를 단순히 공부로만 배우는 게 아니라 영어로, 언어로 배우면서 친구들도 편하게 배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이지요.
고학년 학생들의 수업은 살짝 다릅니다. 놀이를 통해 영어와 친숙해졌다면 이제는 배운 것을 직접 활용하는 훈련에 집중합니다.
고학년 친구들은 이제 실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배웠던 문장들을 ESL 가상 환경에서 활용을 해보는 거죠. 우리가 해외 나가서 똑같은 환경과 똑같은 상황을 미리 한번 접해보고 연습해본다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헤드셋을 쓰자 눈앞에 새로운 세계가 펼쳐집니다. 가상 환경 속에 구현된 다양한 상황 속에서 아이들은 주어진 임무를 해결하기 위해 배운 영어를 총동원해야만 합니다. 실제 상황과 같은 몰입감이 실전 능력을 키워주는데요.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이랑 같이 대화하는 게 재밌어요. 직접 읽으면서 발음을 해보고 외국인이랑 진짜 대화하는 것 같아서 재밌어요.
뭐라고 할 거예요, 외국인 만나면?
Hello, what's your name?
그룹 활동과 가상 체험. 아이들은 이런 경험을 통해 한 단계 더 성장합니다.
Oh, hi Daniel. Come on.
그런데 이런 교육을 통한 학생 개개인의 학습 성취도는 어떻게 확인하고 있을까요?
Where am I? Who are you? He tells Danny to go and meet new people.
Great. 이제 가상 환경에서 speaking 수업을 하면은 그거를 제대로 이해를 하고 있는지 개별적으로 잡아주는 그런 체크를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제 reading으로 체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으로 워크북으로 가서 writing이랑 단어를 함께 checking하고 있습니다.
1대1로 맞춤형 지도가 이어집니다.
Laos.
No. GH 같은 경우에는 F, F 발음이 나야 된다. 그치? F, F 데니엘이 적어볼까? F 발음 난다고?
확실하게 자기 것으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선생님이 한 번 더 가르쳐 주세요. 안 잊어버릴 것 같아요. Captain Bello.
즐거운 체험과 꼼꼼한 개별 학습의 조화, 아이들의 영어 실력을 탄탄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영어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즐기는 자신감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점수만으로 평가되는 것보다는 하나의 언어로서 우리 친구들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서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게 자신감을 얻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영어를 마주할 수 있는 즐거운 자신감. 해답은 가장 가까운 곳에 있었습니다.